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이 여러분의 삶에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필요하여 옷을 구입했지만 그때마다 항상 생각한 것은 비싼 것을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유는 비싼 옷이라고 해도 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비싼 이유는 광고비가 많이 지출되기 때문에 옷값이 비싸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실 요즘 옷들은 대체로 인건비가 싼 나라에서 주문자 생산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만들어지는 걸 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늘 저렴한 옷을 구입했고 그것에 대한 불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의 사랑으로 조금 괜찮은 옷을 입고 난 후에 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조금 비싼 옷들은 바느질이나 옷감이 다릅니다. 분명 착용감이 달라요. 물론 그 값이 적절하냐라고 묻는다면 대답은 달라질 수 있지만 차이는 분명 있었다는 것을 느끼면서 옷이라고 다 똑같은 것은 아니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34절이죠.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떡을 주고 싶어 하신다고 하자 그들은 말합니다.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떡과 예수님이 주고 싶어 하시는 떡이 다릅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 싶어 해요. 주렸기 때문에 배를 채울 수 있는 떡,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 당시 유대인들에겐 로마에 의해 나라가 빼앗겼기 때문에 조국의 독립, 먹고 사는 일이 힘들기 때문에 그들은 좀 넉넉한 삶, 그리고 다윗의 시대처럼 강성한 나라, 그런 것들을 원한 거지요.
그들은 그 떡을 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런 떡을 달라고 요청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떡은 조국의 독립이 아닙니다. 배부르게 할 떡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강성대국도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의 떡입니다. 삶이 풍요로워지고 은혜 안에 사는 삶이지요. 당장 목말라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이 소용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왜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떡이 없었기 때문인가요? 힘이 없었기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은혜에서 떠났기 때문이지요. 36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결국 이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면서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다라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끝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을 믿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왜요? 지금 내 손에, 내 눈에, 내 주린 배를 채워줄 일에만 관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억만금의 은혜를 베푸셔도 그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자랑하다가 망하고요. 또는 그것 때문에 교만하여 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주님이 내게 주시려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를 달라고요. 생명의 떡을 얻어 풍요롭고 은혜로운 삶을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주님이 내게 주시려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옵소서. 생명의 떡을 얻어 풍요롭고 은혜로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